이렇게 저렇게 걸어보아도 튀는 빗물은 피하긴 어렵네. 이렇게 저렇게 피해보아도 쫓기는 걸음은 무릉덩이로 철사. 짜증이 목구멍까지 차올라와 안돼 꿀꺽 삼켜. 심호흡 크게 한 번에 내 하루의 운명 뒤꿈치 가득 번진 흙탕물 같을 순 없잖아. 상상해 분위기 좋은 카페에 앉아 너와 함께 구경하면 홍대는 낭만의 도시 파리가 되어 촉촉한 우리들만의 사랑에 취해 가만히 보니 어느새 이 거리는 비에 젖어 반짝거리네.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오 그대야 함께 춤추자. 시원한 바람이 우리 날아오르게 하네. 날리는 너의 긴 머릿결 기분 좋은 네 향기 붉게 물들어버린 두 볼이 정말 예뻐라. 그대야 하늘 위로 날아올라. 에이, 나와 함께 춤을 추자. 나와 함께 춤을 추자. Yeah. 그대야 저 구름 위로 날아올라. 나와 함께 춤을 추자. Oh yeah. 나의 그대야 우우 나의 그대야. Oh yeah. 나의 팩트인스타.
Rising Sun Dance with Me. 야, 아, 진짜 감명스럽네.
정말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희는 어쿠스틱 듀오 정흠밴드라고
와, 네,
아유, 반갑습니다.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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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진짜 아니 무슨 홍대 어디 소극장? 약간 클럽 같은 데 있잖아요. 그런 데 와 있는 줄 알았어요.
네네네네네.
재즈 카페 같은데 너무 멋있어요.
야. 어. 아우.
진짜 라이브를 저희 스튜디오에서 듣는 거 맞나요? 지금 꿈 아니죠?
아, 근데 이제 함께 이렇게 춤춰주시니까 저희도 되게 흥이 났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어우, 저는 민경 씨 보고 깜짝 놀랐네.
네.
그러니까 잠깐 그 대기실에서 뵀거든요. 근데 확실히 링 위에 딱 올라오니까 달라지시네.
네. 그러니까요.
야, 레이저가 막 나오네. 음이온이 막 쏟아지네. 처음에 잘 몰랐는데.
정음 밴드의 정민경 씨 그리고 황명음 씨 너무 반갑습니다.
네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기서 이렇게 라이브로 만나뵙게 돼서 너무 좋은데요.
반갑습니다.
선곡을 낭만도시 그리고 그대야라는 곡을 선곡을 해오셨어요. 이유가 있을까요?
네, 오늘 팩트인스타가 이제 굉장히 뜻깊은 자리잖아요. 저희가 축하드리는 마음에서 나왔기 때문에 저희 노래 중에 가장 흥겨운 곡으로 저희가 좀 선곡을 해보았어요.
네.
좀 괜찮으셨나요?
너무 좋았어요.
네, 두 분한테 너무 감사드리는데 이게 저 팩트인스타 이제 100회 이제 저 특집으로 이제 게스트 이제 출연 제의를 받았을 때 솔직히 어떠셨어요? 예.
저희가 사실 영훈 기자님 만날 때마다 저희가 거기를 꼭 나가야 된다라고 매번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오.
네네.
진짜 저희를 또 초대해 주시니까 또 이런 또 100회 특집에 저희 불러주셔서 저희 사실은 믿기지 않았고 지금도 굉장히 좀 긴장되고 설레이는 것 같아요. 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가.
제가 명음 씨는 이렇게 저 뵀는데 처음 봤는데 이 얼굴이 낯설지가 않아요.
네.
네.
저 예전에 그 국민유희 선생님
아,
예.
닮았어요. 예, 예.
<laughs> 예.
그 착한 선생님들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약간
점수 잘
아,
은행 쪽 냄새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
주고 미리 알려주고 이렇게 이런 거 나올 거다.
아, 그러니까 어디서 뵌 것 같더라고, 어쩐지.
뭐 그런 선생님.
아,
낯설지가
네.
네, 감사합니다.
않아요. 어떠세요? 오늘 저기 나오셨는데.
아, 일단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100회라는 게 사실 이렇게 끝까지 100회 그리고 또 200회 쭉쭉 팩트인스타가 번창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네.
그 지붕 뚫고 역주행고 거기 이제 그 코너 이제 그 지난번에 나오셨잖아요. 어떻게
네네.
네.
나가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뭐 어떻게 입질이 좀 왔는지. 예. 없으면 없었다고 얘기를 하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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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되게 생색내시거든요.
네, 네.
네. <laughs> 그래서 뭐.
아, 근데 되게 되게 잘해주셨어요.
예, 예.
아, 정말요?
처음 만났을 때부터 되게 잘해주시고 뭔가 그거를 좀 뭐랄까 질문도 저희한테 딱 맞게 해주시고 이래서 그거 이후에 행사도 좀 들어오고요.
네네.
네.
아하.
진짜로요?
<laughs>
네, 저희 행사도 많이 들어오고 뭐 그리고 저희 팬분들은 너무 좋아했어요. 또 네, 좋은 날의 아나운서님과 지상렬 선배님이랑 또 같이 나오니까 아니 정흠 밴드가?
오.
이러면서 너무 좋아하셨어요. 다들.
저희가 너무 감사하죠. 예.
진짜 저희가 감사해요.
너무 오늘 나와주셨는데 너무 이쁜 울타리예요.
네.
그러면서 문득 내가 이렇게 딱 느끼는 게 야, 참 잘 살았구나 그런 그 느낌이 있어요. 이럴 때 이제 보람을 좀 느끼죠.
예. 예.
예.
뭐 실제로 이제 그 정흠 밴드가 정말 인디씬에서도 굉장히 핫한 밴드라서 행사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뭐 음원 수익도 좋고
아, 네네. 네. 네네.
그럴 것 같아요.
그래갖고 홍익대학교 옆에 또 거기 굉장히 그 세가 비싼데 거기에 또 건물들 또 그 스튜디오를 갖고 계세요.
네. 예.
진짜요?
아하.
예, 이게 좀 있는 밴드입니다. 좀 있는 밴드고 예,
아, 정말입니까?
그러면 저 second name으로 홍익 밴드도 괜찮겠네.
럭셔리하고 예. <laughs> 아유 그래서 오늘 정명 씨 저 의상도
밴드 갑자기.
예.
네.
약간 그 C 브랜드 느낌이 좀 나잖아요. 지금 예, 니트가
아하. 아, 그렇네.
그러네.
예, 니트가 좀 굉장히 지금 뭔가 좀
예,
제가 이따
반짝반짝 빛나는 느낌 좀 있고
예.
드릴게요. 아유.
예.
<laughs>
그리고 그 명음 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실 그 SBS 아침 드라마 요즘 예.
네.
예.
네?
거기에 출연하시는 예, 거기 알렉스 씨랑 굉장히 닮으셨어요.
네? 아, 제가 출연한다는 줄 알고
<laughs>
아, 정말.
깜짝 놀랐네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네요. 아니 근데 뭐 저 박 기자는 되게 저기 우리 정흠 밴드랑 저 친하다고 했는데 그때 이제 관계를 가진 거예요?
예.
아니면 예, 예.
네네, 그때 처음 알게 됐고 그때부터 이야기를 하면서 뭔가 이렇게 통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 팬들은 그 기자님을 다 알고 계세요.
예.
오, 그래요.
네네네, 그 정도로 저희 홍보도 많이 해주시고 감사합니다.
어우, 야.
<laughs>
난 또 기자계 훌치기인 줄 알았는데.
저도.
제가 또 이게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아, 케미가 맞아요? <laughs> 그래서 또 뭐 이제 다른 또 선물을 또 갖고 오셨다고 하는데 100회
아. 아, 그래요. 예, 예, 예.
네, 저희가 또 음악을 하는 사람들이다
특집을 위해서 예.
네네.
보니까 또 음악 선물을 준비해왔습니다.
아이, 감사하죠.
로고송을 준비해봤어요.
네.
좋아요.
뭐요? 뭐?
로고송이요.
로고송. 아, 우리 로고송.
우리 거요?
로고송.
네, 한번
오, 예, 예.
네,
들려드릴게요.
예, 예, 고맙습니다.
좋아요.
Just say hello 그 한마디 내겐 의미가 있어. 채널 고정 늘 기다려 오늘 어떤 소식일까. 두근거려 늘 새롭게 내 맘 가득 채워주는 좋은 날의 지상렬과 함께하는 Fact in Star. Fact in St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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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
와. 와.
아, 너무
와.
진짜 너무 와
예.
아, 우리 드디어 로고송 생겼어요.
역시.
그러니까요.
어떡해, <laughs> 너무 좋아요.
예.
저희가 작업실 가서 좀 잘 녹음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일단은 그 생각을 하신다는 게 그게 너무 감사한 일이거든요.
진짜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떤 사람을 이렇게 생각해 주는 거 그 자체가 너무 감사한 거거든.
저희 따뜻한 밴드거든요.
아,
그리고
이번 겨울에 귀뚜라미 안 놔도 되겠어요. 예, 너무 훈훈합니다.
귀뚜라미 안 놔도 되겠다며.
지금 막 지금 참숯가마예요. 땀 터져가지고 죽겠어요.
네.
너무 좋네요. 예.
민경 씨는 그리고 완전 꿀성된 것 같아요, 진짜. 꿀이 뚝뚝 떨어지네요.
깜짝 놀랐어. 예.
네, 기타 연주도 굉장히 수준급이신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나는 저 기타의 4번 줄이 되고 싶어서 순간. 아, 나 좀 쳐주지 계속. 내 갈비 좀 쳐주지.
근데 두 분이 국내에서 손꼽히는 재즈 보컬리스트고 또 핑거스타일 기타리스트라고 하시는데 한번 연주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잠깐.
바로 또 보여주시죠, 오빠.
이 연주가 또 압권입니다, 압권 진짜.
이게 하이라이트지.
저는 봤기 때문에 이게
아이고, 아, 저 심장 흔들렸다. 아, 저 기타 심장 흔들면 끝난 거야. 퉁퉁. 이거는 끝난 거야. 야. 아, 야. 아.
와. 박수, 박수, 박수. 우후. 아, 민경 씨도 빠질 수 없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네, 그렇죠. 그래서
최고의 보컬리스트로 또 뭔가 좀 보여주시죠.
네, 근데 저는 또 이제 오빠가 없으면 안 되니까요.
아하.
오빠와 함께
예.
네네.
아이유님의 노래를 저희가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하.
아, 이번 신곡
네네.
네.
삐삐?
삐삐. 네.
오호.
기대되는데요.
와, 이거 기대된다.
아이유요?
네, 아이유의 삐삐.
오.
네.
가볼까요? Hi there 인사해 호들갑 없이 시작해요 서론 없이 사양할게요.
어마무시하다 진짜.
Back off, back off 이대로 좋아요. Balance balance It's me 나예요 다를 거 없이. 요즘엔 뭔가요 내 가시 탐색하는 불빛. Scanner scanner 오늘은 몇 점인가요? Jealous jealous 대체 왜 저런 옷을 좋아한다? 기분을 알 수 없는 저 표정은 뭐람? 태가 달라진 건 아마 스트레스 때문인가? 걱정이야 쟤도 참. Yellow CARD 그 선 넘으면 침범이야 beep. 매너는 여기까지 is my My mind. Please keep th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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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Hello to B.I.D. 그 선 넘으면 정색이야. Beep beep beep. 사비 거리 유지해. 'Cause we don't know, no no no. Come on we don't, oh oh oh.
와.
야, 계셔서 그러는 게
오!
야.
아니고 노래를 듣고 예전 그 추억을 건들면은 진짜 대단하신 거거든. 나 예전에 삐삐 많이 썼거든.
예.
아이, <laughs> 그 삐삐로.
아, 옛날 여기다 차고 다니던 거 생각나네.
아.
그게 자랑이었거든, 그 당시에.
예.
앞에다 차고 다녀야 됐거든. 빨리빨리, 항상.
아니, 근데요, 우리 또 한 곡으로는 너무 아쉽잖아요.
빨리빨리야. 예. 네.
지상렬 씨가 좋아하는 그분들의 노래도 한 곡 더 부탁드려볼까요?
누구요?
BTS!
진짜로요?
네.
오,
와, 이건
BTS 가능한가요?
이게 분위기가 완전 다른데.
네네, 저희 가능합니다. 한번 가볼까요?
BTS 가나요?
네.
이런 버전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요.
예.
궁금한데요?
야, 어떻게 하지?
널 위해서라면 난 슬퍼도 기쁜 척할 수가 있었어.
<laughs> 진짜 대박이다, 진짜.
널 위해서라면 난 아파도 강한 척할 수가 있었어. 사랑이 사랑만으로 완벽하길, 내 모든 아픔들은 다 숨겨지길, 이루어지지 않는 꿈속에서 피울 수 없는 꽃을 키웠어. I'm so sick of thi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I wanna be a good girl just for you. 세상을 줬네 just for you. 전부 바꿨어 just for you. I don't know me. Who are you? Ooh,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why. Ooh, 나도 날 모르겠어. Ooh, I just know, I just know, I just know why. 'Cause it's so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Lie so bad, lie so bad. 널 위해 예쁜 거짓을 빚어내. Love is so mad, love is so mad. 널 위해 너의 인형이 되려 해. Lie so bad, lie so bad. 널 위해 예쁜 거짓을 빚어내. Love is so mad, love is so mad. 날 지워 너의 인형이 되려 해. I'm so sick of thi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I'm so sorry, but it's fake love, fake love, fake love.
야, 야, 나는 나 오늘 진단서 끊을
와, 야, 정흠 밴드, 와. 와.
감사합니다.
거야. 진단서 끊을 거야.
와, 아니, 와.
야,
아니 왜 도대체 love가 fake love일까요? 정말 듣고 있는데 갑자기 막 가슴도
야,
와.
아프고 막 와, 되게
야, 진짜, 진짜,
와.
몰입하게 됐었어 진짜.
와, 고막 여신이고, 야, 와, 어마무시하네.
네. 또 핑거 남신. 핑거 남신으로 저희가.
이런 거 부모님이 아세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우리 귀호강 제대로 하네요.
야,
그쵸?
아, 요즘에 연 많이 막혀 있었거든요. 예, 면봉도 안 들어갔었는데 오늘 다 떨어지네, 안에 있는 거.
너무
예.
저희들 언제든 불러주시면 저희가
좋습니다.
아유,
오겠습니다.
아,
아니 그리고
네.
그럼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서로 이제 뭐 저희는 뭐 둘의 정신이 있잖아요.
네.
근데 너무 그 귀한 시간 내줘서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우리 정흠 밴드 뭐 할 때 예, 예, 꼭 한번 불러주십시오.
아, 네. 아, 방송에서 말씀하셨으니까 저희 꼭 부르겠습니다.
제가 아 정말이요.
네, 네.
예, 이게 사람 인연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예, 그렇죠.
그러니까 뭐 몇 시간이 됐든 내가 가서 정흠 밴드를 위해서는 내가 목젖을 내가 타종을 해드릴 테니까.
어우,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대박, 대박. 네.
아 기분 좋네. 오늘 기받네.
아, 우리 오늘 팩트인스타 100회 특집 정흠 밴드 두 분과 함께 하고 있는데 인디씬 뮤지션 대표로도 이 자리에 오셨잖아요.
네네.
그런 만큼 팩트인스타에게 꼭 하고 싶은 말 있다 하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허.
네, 그 인디 뮤지션들이 그 아까 마왕 말씀하셨잖아요. 그 인디 뮤지션들이 뭔가 이렇게 발현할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어요.
네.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는 게 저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코너가 그리고 또 팩트인스타가 쭉쭉 네, 인디들을 위해서도 네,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우리 저기 민경 씨도 하실 이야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그 영훈 기자님 만나 뵐 때마다 항상 인디 음악을 사랑하는 사람이다라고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자부심 있게 얘기를 하고 다니시거든요.
네. 아하, 예, 예.
그래서 그런 모습 쭉 계속해서 유지하셨으면 좋겠고 저희 또 자주 좀 불러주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유지하겠습니다.
아 진짜 음악을 진짜 인디 쪽을 되게 많이 좋아하세요.
네, 네
맞아요.
인디 쪽의 간디예요.
맞아요.
네.
네, 네.
예, 정말로 최고입니다. 예. 그리고 또 앞으로 이제 또 뭐 공연 계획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저희가 11월 10일 토요일인데요. 저희가 소극장 콘서트를 열게 되었어요. 홍대 레드빅 스페이스라는 공간에서 콘서트를 열게 되었는데 시간 나시면 네, 공연 보러 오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좋아요.
아 11월 10일.
다음 주인 거죠? 다음 주.
네, 다음 주 토요일.
네.
네, 다음 주 토요일.
네.
나 정글 가 있을 텐데.
네.